네, 제가 뭐 여러 가지 종목을 좀 준비를 해오고 싶었어요.
네.
해오고 싶었는데 아, 이 종목도 괜찮고 저 종목도 괜찮고 하지만 일단 저의 가장 첫 번째 기준은 시총 상위 종목들 안에서 어떠한 섹터가 최근에 가장 좋은 흐름을 보였는가, 이게 먼저였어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반도체는 아닙니다.
네.
이번 주에 엘지 디스플레이의 한번 흐름을 보면요.
음.
자, 엘지 디스플레이 지금 차트를 제가 열어놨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네.
좋았다라는 것은 아무래도 신고가 영역으로 간 종목이겠죠. 자, 이번 주 들어오면서 엘지전자에 대한 부분 많은 이슈가 있었죠. 엠씨 사업부, 휴대폰 사업부를 이제 정리를 하면서 정리하지 않는 사업부에 이제 과감하게 투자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투자 심리가 싹 퍼지고 그동안에 가장 힘들었던 사업부 중에 하나예요. 모바일 사업부만큼 이 엘지 디스플레이도 사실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중국산 제품의 단가에 밀려, 그죠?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패널 사용량도 많이 줄어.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이 힘들었던 엘지 디스플레이나 지금 중국 시장에서의 이 단가적인 부분도 개선이 될 만큼의 좋은 품질력으로 지금 좋은 승부를 보고 있는 상황이기에 다시 한번 주가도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빠르게 회복을 하고 있어서 코로나십구 터지고 나서 지수가 회복함에 따라서 이 종목도요, 거의 뭐 이백 퍼센트 가깝게 상승할 동안 단기 조정도 많이 없었어요. 자, 시총 상위 종목들 안에서 제가 그럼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를 이야기했다라는 것은 그러면 이 종목을 따라서 같이 움직일 만한 이 등주, 삼 등주를 제가 갖고 왔다라는 이야기거든요.
아, 네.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이에요. 앞서 레포트로 보는 이 시선 종목을 가-, 했을 때도 제가 한번 가지고 왔던 종목인데 제가 종목명을 바로 오픈을 해드릴게요.
네.
아나패스라고 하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디스플레이 관련한 기업인데 가장 제가 중요하게 본 것은 시세가 난 것이냐 아니면 시세가 날 것이냐, 음. 이 차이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제로투세븐, 그죠? 삼성중공업, 컴투스 이런 종목들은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시세들이 계속 크게 크게 나왔던 종목군들이에요. 그런데 아나패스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시세가 나지는 않았어요. 물론 아니 그러면 종목 선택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 말도 맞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강한 관심을 받지 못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앞으로 강한 관심을 받기에 충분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첫 번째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가 먼저 움직였어요. 제가 그러면 무슨 숱하게 그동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대장주가 움직이면 이 등주, 삼 등주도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따라 움직인다. 네.
자, 대장주 디스플레이가 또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영역으로 갔기 때문에 아나패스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종목의 수급을 보게 되면 아직까지 뭐 뚜렷한 이 주체는 없습니다. 주체는 없지만 그래도 이번 주 들어오면서 이평선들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소량이나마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수량으로 한번 볼게요.
네.
자, 외국인의 수급이 그래도 어느 정도 들어왔죠? 어느 정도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이번 주보다 더 나은 다음 주를 한번 기대해보자. 이번 주 이미 올라간 거 이야기하면 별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는 트레이딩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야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기업이기에 저는 지금 위치 충분히 낮은 가격대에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포인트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종가도요.
네.
이만 육천 원, 그죠? 깔끔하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월요일 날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신 분들은 이만 육천 원 이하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고, 만약에 이제 아나패스를 매수를 했는데 올라간다? 저는 무조건 이 삼만 원 이상은 봐야 된다 생각이 들어요.
오.
삼만 원이 뭐냐면요. 최근에 기록했던 박스권 상단부예요. 네, 박스권 상단부이기 때문에, 그죠? 확대를 해보면 지금 최근에 돌파를 계속 시도를 했었던 이 박스권, 그죠? 박스권 상단이기에 이번에 한 번 더 올라온다? 그러면 세 번째 시도인데요. 삼세판 아시죠? <laughs> 그죠?
네.
세 번째 시도에는 충분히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삼만 원 드리겠고 삼만 원 이상 돌파하게 되면 삼만 오천 원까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요. 우리가 올라가기만을 항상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매수를 했는데 만약에 밀렸을 경우에 또 빠르게 대응도 이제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손절 가격을 이만 사천 원으로 한번 드려볼게요. 네, 이만 사천 원이 최근에 기록한 요 하단, 하단 가격인데 이만 사천 원이 이탈이 되게 되면 나중에 다시 올라갈 때 올라가더라도 굉장히 또 긴 기간 동안 가격 조정도 기간 조정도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 이만 사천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를 손절 가격으로 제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고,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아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요.
네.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린다 하더라도 언제 사고 언제 팔고에 따라서 같은 종목이지만 누구는 수익을 볼 수 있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정확한 이제 매수라든지 매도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 노란톡 메신저에 오셔서 저하고 이제 같이 소통하면서 이야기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매주 일 회 정도 방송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공략주를 좀 선보이는데 노란톡 메신저에서는 더 많은 공략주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드려요. 뭐 앞서서도 지난주에 방송에서는 제로투세븐 이야기를 드렸지만 노란톡에서는 뭐 서희건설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드렸고, 또 이제 제로투세븐 못 잡으신 분들은 대안의 종목으로 아가방 컴퍼니라는 종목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 이렇게 이제 시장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좀 빠르고 편안하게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이 노란톡에서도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할, 할 테니까요.
그쵸. 네.
오늘 방송 보신 분들 모두 노란톡까지 오셔서 저하고 앞으로 소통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오늘 제가 드린 아나패스도 다음 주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 있게 공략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